안녕하세요. 브이제이 매거진의 전지원입니다. 누구나 좋은 이름을 갖고 싶어 하실 텐데요. 좋은 이름 다들 어떻게 짓고 계신가요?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사람의 이름에는 나름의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이름 어떻게 짓고 계신가요? 이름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작명연구소를 찾은 제작진. 작명 전문가에게 들어보는 좋은 이름 짓는 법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작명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면서 작명소가 많이 생기고 있는데요. 이곳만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음, 젊을 때부터 했기 때문에 그 한 장소에서 오래 해서 나만의 노하우 개발해서 어, 이렇게 쓰고 있기 때문에 에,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와서 작명하고 개명하고 가가지고서 운명이 확실히 좋아졌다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게 그 이, 이 저 서일관의 그 어떤 그 노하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는 아드님도 같은 길을 간다고 들었어요. 부자가 함께하는 모습이 너무 좋은데요. 그러면 이렇게 같이 가시게 된 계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사십 년 이상 개발한 나의 특별 작명법, 우리 아들한테 전수해가지고 계속 대를 이어서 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것을 제의했고, 그래서 우리 아들이 흔쾌히 또, 또 받아줘가지고 그 십오 단계 서일관 특별작명법을 계속 전수해주고 있습니다.
음.
또 그리고 이 내가 개발한 서일관 특별작명법 대를 이어서 계속, 어, 승계해가지고 앞으로 내가 죽은 다음에도 운명을 좋게 해주기 위한 하나의 그 바램으로 인해 가지고 제가 우리 아들에게도 이 작명법을 지금 전수해주고 있습니다.
대를 이어 전해지는 작명법이 특별해 보이는데요.
네, 사십 년간 한 길을 걸어오신 원장님만의 특별한 작명법이 있다고 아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어떤 작명법인지 살짝만 공개 좀 해주세요.
그 제가 그 젊은 시절부터 연구한 이 그러한 작명법입니다. 제가 이름이 서일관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서일관 특별작명법이라 해가지고 내가 십오 단계 작명법이 있는데 이름으로서 운명을 개척하는 이 그러한 작명법입니다.
아이고, 그 원장님 제 사주는 어떤가요?
그 양력으로 십이월 이십팔일, 음력으로 십일월 이십삼일 열두 시 십 분, 즉 오 시에 났거든요.
네. 네네.
오 시에 에, 그 여성으로 태어났는데 사주가 신미년 경자월 임신일 병오시에 났습니다.
네.
근데 십일월 달에 물이니까 겨울에 물이죠.
네.
겨울에 물이고 또 여기에 금, 금, 금이 세 개 있으니까 아주 맹렬히 흐르는 강으로 흐르는 큰 강물이다.
사십 년간 연구한 특별 작명법으로 작명을 한다는 원장님. 어떤 이름이 지어졌는지 궁금한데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삼원오행, 이 숫자를 계산한 오행이 화, 화, 목, 즉 불과 불과 나무가 들어갔어요.
어, 선생님, 해마다 제가 운세를 보러 왔는데 올해 어- 어김없이 내년 운세가 어떤가 좀 한번 보러 왔어요.
네. 음. 네. 예.
봐주세요.
이 흙이 두 개, 물이 세 개, 나무가 두 개, 금이 하나. 그냥 돈복이 아주 그냥 뭐 그냥 무궁무진하게 타고났습니다.
네,
좋은 관계만 유지한다면은 큰 돈을 벌어서 큰 재산을 일구는 운이다. 내년에 돈 들어오는 것도 많이 들어오고 또 나가는 것도 많습니다.
네, 네,
후반기에는 좀 조심해야 돼요.
네,
그 누가 이제 중상모략해서 이제 손해도 볼 수 있고.
네.
네, 오늘 원장님께 직접 상담을 받아보셨는데요. 어떻게 결과는 만족하시나요?
네, 저는 이름도 굉장히 좀 약간 촌스럽고 한 이름을 가지고 좀 힘들고 어렵게 살다가 이름 개명하고 걔가 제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네. 음.
그래서 아들 이름 바꿔줬는데 아들이 졸업도 잘하고 취업도 이번에 잘해 좋은데 해서 이번에는 딸 이름 개명해서 우리 딸도 예, 이렇게 이름 받았습니다.
네. 네. 아.
네, 앞으로 네, 좋은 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와, 일 잘 풀리실 것 같아요. 그럼 오늘 같이 오신 분은 어떠세요? 운세를 보셨다고 들었는데요.
아, 네. 저는 해마다, 어, 해마다 여기서 보러 다녀가지고 좋은 일이 되게 많았고요.
음. 네. 네.
그래서 또 이천십팔 년도에 운서도 제가 보러 왔어요.
네. 어떻게 운세 오늘 만족하시나요?
아, 그러면요. 너무너무 좋아요. 아주 만족합니다.
개명한 이름으로 앞으로 좋은 일만 생겼으면 좋겠네요.
네, 원장님 이 길을 오랫동안 걸어오시면서 보람이 깊은 일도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내가 그 개명해주고 작명해준 많은 분들이 그 운명을 바꾸고 운명이 확실히 그 개운이 되고 개척되는 걸 내 눈으로 볼 때마다 작명가로서 긍지와 자긍심을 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해, 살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지금은 제가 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운명을 바꾼다고 확신할 수 있는데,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많은 사람에게 도와주는 것이 제 꿈이고 저의 사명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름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봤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곳에 와서 시원하게 풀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브이제이매거진 서나실이었습니다.